에, 십이월 십구일입니다. 뭐 도움이 되시라고 친한 분들에게 말씀을 한번 올리고 또 관심 있는 분들 들으십시오. 처음 듣는 분들은 제 말을 오해를 자꾸 하시더라고. 그래서 잘 들으셔야 되는 건데, 그 오늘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이제 우리 <laughs> 이쁜 멤버십 분들이나 또, 또 저에게 이렇게 성원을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시는 이야기를 한 수 올리려 그래. 먼저 LG전자부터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 LG전자가 그 십만 이천 원에서 제가 어떤 추천들을 했었다, 그자. 하고 나가 그 다음날 이슈가 들어왔단 말이다. 분사의 이슈가 들어오면서 주식이 갖다 박아. 그래서 이때 방은희님이 뭐라 하셨나 하면은, 아, 나는 주식이 받고 있기 때문에 안 샀다 라는 말을 했단 말이야. 이렇게 들어박을 때 안 사야 돼. 첫째가 뭐 하면 임팩이 들어오면 안 사면 돼. 그거 뭐 어렵지 않은 기라. 또는 샀는 거를 의하면 되노. 물리가 있으면 돼. 그러니까 십만 이천 원부터 매수하세요 라는 이야기를 했을 때, 그, 그러면서 이때 내가 제시했던 A급 멤버십에 보면 구만 칠천 원의 가격이 존재를 해. 이까지 알아듣겠나? 근데 이거 다 깨붙잖아. 그래 구만 삼천 얼마까지 갔었잖아. 여기서 이제 핵심이 한 개가 있는데, 첫 번째는 뭐가 하면 이슈가 일어나게 되면 여기서 기다려야 된다. 그러니까 wait 해야 되는 거야. 분사 이슈. 여기까지 됐나? <laughs> 근데 여기서 또 재밌는 이야기 안 해보자. 지금 구만 칠천육백 원 하거든. 이제 턴이 얼마고 하면 구만 육천 원에서 아, 구만 칠천 원대에서 매수를 나는 다 한다. <laughs> 이 사이. 그리고 그 전에 추천했을 때가 구만 오천 원인가 그래서 또 이야기를 했었어. 자, 매수하는 게 어떻겠노? 자, 구만 오천 원일 때 내가 뭐 하도 매수하는 게 어떻겠노? 라는 이야기를 했었고, 이 사이 가격에서는 매수하는 게 어떻겠노? 라는 이야기를 해야. 그러면서 계속 구만 칠천 원을 보고 있는 거야. 그리고 목표 단가도 A급 멤버십에서 말씀을 드렸지. 여기까지 이 한 개를 이해를 하고, 그 다음 째 추가 임팩과 그 이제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구만 오천 원이 무너지지 않으면 다 산다 그 말을 했는 지점이 있어. 이제 기술적인 거거든. 구만 칠천 원을 보는 거나 구만 오천 원을 보는 거는 이미 이전부터 이 가격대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있다는 걸 하나 알아야 되고, 또 한 개는 있잖아. 이 가격대들은 계속 깨질이라는 것, 깨질 수도 있다 하는 것들을 감안해 넣어야 돼. 주식은 그런 세계거든. 그래서 이번에 턴이 십만 이천 원에서 주식을 이야기를 했는데 나쁜 임팩이 들어갔고 그 뭐고 갖다 박았잖아. 그래서 그 뭐냐 구만 칠천 원을 깨뿐단 말이야. 그러면 턴은 관망을 해야. 여기서 매수가 일부 일어나더라도 턴 같은 경우에 예해를 하니까 매수가 일어나 실제로 물리는 거지 뭐. 그거는 일상이야. 다반사다 물리는 거는. 어, 그렇지만 임팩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 가격들 막 깨는 거지. 사실은 턴 같은 경우에 분사 이슈까지를 확인을 안 해. 턴은 그런 매매를 안 하거든. 깨면은 그냥 기다리는 거지. 뭐 그게 분사 이슈 그거는 나중에 뭐 알, 우연히 알마 알든지 어쨌든 이런 가격대에서 깨는, 깨는 그 지점이 발생하면 기다리는 거야. 그리고 처음에 내가 뭐 하더라 구만 오천 원을 올랐었던 어떤 지점에서 자 매수해도 안 되겠나 이제 라는 게 첫 번째 신호였어. 그 다음 두 번째 신호가 뭐가 하면 구만 육천 원과 구만 칠천 원 사이에서 왔다 갔다 그리는 그림이 나올 거다 그래 말을 했는데 실제로 그랬댔어. 그리고 여기서 내가 목표 평단가를 이야기를 했다는 거지. 지금 목표 평단가 위로 올라왔어. 수익이 났냐고 턴은 났다는 거지. 여러분은 지금 안 났을 수 있어. 그러면 턴은 이때 강력하게 샀던 매매량 일부를 지금 축소하고 있어. 여기서 현재 핵심이 되는 거는 목표 단가라는 거지. 요거는 배워야 돼. <laughs> 내 제자가 배우듯이로 배워야 되는 거니까. 근데 내가 A급 멤버십에서 이야기해 주잖아. 이 목표 단가가 있다. 찾아봐라. A급 멤버십에서 말을 했다고. 그 가격 아래로 맞춰라는 이야기를 했어. 그러면 수익이 났는 거야. 못 맞췄으면 또 하면 현재 지점 수익이 안 났는 거지. 자, 여기서 LG전자의 분사의 이슈와 안 분사의 이슈는 지금 현재 상황에서 터닝이 중요한 거야. 왜 그렇게 하면 내가 수익이 났다는 게 중요한 거야. 이해하겠나? <laughs> 그게 기법이야. 그래서 여기서 첫 번째가 뭐냐면 목표 단가는 중요해. 근데 턴은 A급 멤버십에서 이걸 한 번씩 말씀을 드리겠다 하는 거. 됩니까? 아, 좋다는 거. 지금 목표 단가 위로 올라왔어. 지금 구만 얼마고? 아, 구만 칠천오백 원인데 아까 구만 팔천 원까지 갔었거든. 아, 구천팔백 원, 구만 팔천 원. <laughs> 지금은 구만 칠천오백 원이야. A 등급 사람 분들은 잘 아시죠? <laughs> 목표 단가. 자, 그렇다 치고 여기서 이제 크게 이야기하고 싶은 것들이 뭐고 하면, 아, 첫 번째 이렇게 추천을 하더라도 또는 어떤 다른 유튜브에서 여러분들이 추천이 들어오더라도 임팩이 들어오게 되면 배드 임팩이 들어왔잖아. 조금 good 임팩이 들어오게 되면 good 임팩은 차보고 배드 임팩이 들어오면 무너지는 거야. 저는 그걸 가격으로 아는데 여러분들 무너질 때 매수를 절대 하면 안 돼. 이게 제일 중요한 이야기야. 그러니까 이천, 자, 또 말해 트는 가격에 대해서 알거든. 이천구백부터 어, 이천백오십 갈 때 여 죽었는 사람이 정말 많아. <laughs> 여 죽었는 사람들이. 코스피 말이다. 삼천삼백에서 이천구백 갈 때 죽었는 사람이 아니고 이천구백에서 이천백오십 갈 때 어마어마하게 많이 죽었거든.
되나? <laughs> 이래 막 내려가는데 막 찔러보는 게라. 이천육백 원 안 무너질 거야, 이천오백 원 안 무너질 거야, 이래가 막 샀다고. 지금도 이천오백육십사인데 이때 물린 분들은 아이까이 곡소리 나고 있지, 내가 알지. 그래서 이 공간이 한 십 퍼센트 코스피 공간이 되게 지금 개인들이 작살났는 구간이야. 그래서 이 구간에서 방금 같은 상황이었는 게 나쁜 임팩이 들어오고 있는데 뭐고 금리 인상이라는 이슈제. 그게 배드 임팩트였는 거야. 그러면은 안 사야 돼. 싸다고 사면 안 된다는 거. 그걸 까먹지 말고 요렇게 내려왔을 때 구만 구천삼백, 구만 삼천육백 원일 때 턴은 에이아이들은 일부 매수해. <laughs> 그거 말고 여러분들은 이때 사는 것보다는 턴이 구만 오천 원이 위로 올라가 만하더나 구만 오천 그거 내가 분석했는 것들을 잘 봐. 그런 이야기 하나 하고 또 하나 이야기를 하나 해주려 하는데, 지금 만약에 엘지전자가 분사한다 하면은 이래 올라오겠나? 그러니까 분사한다와 분사 안 한다는 알 수 없는 뉴스에 속했는 거라. 이차전지가 열 배 간다 하는 뉴스를 알 수 없듯이로 턴이 왜 그런 이야기들을 듣고 싶지 않아 놓고 하면 어떤 기업에서 이슈가 됐을 때 그건 실현에 옮겨지는 거와 실현에 옮겨지지 않는 거를 확실하게 알 수가 없어. 지금 엘지전자가 분사하는지 안 하는지 아는 사람 있나? 명확히 백 퍼센트. 내 생각에 엘지전자 내부에서도 모르는 것 같은데, 다만 그런 설이 있었다. 올리버님 이야기로는 설이 있었다. 그런 말씀이셨잖아. 이까지 되나? 저는 분사돼도 상관없어. 왜 그렇게 하면 이게 <laughs> 반동갈이 나도 이길 자신 있기 때문에. 자, 그런 이야기 하나 하고, 현대차 같은 경우에 십구만 이천 원에서 턴이 구십 퍼센트 정리를 했다 했는데 지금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십구만 삼천 원인지 뭐 십구만 뭐 상관없어. 이 가격대에서 어제도 십구만 이천 원인가 이거 자꾸 받치거든. 그래서 이런 가격을 알아내는 거는 중요한 거에 속해. 벌써 두 가지 이야기를 하고 있지. 가격 하나 알아내고 목표 단가를 알아내는데, 이날 주식이 쫙 올라가 현대차가 십구만 이천 원에 딱 왔을 때도 똑같아. 턴 입장에서는 good impact이 들어왔거든. 아까 엘지전자는 배드 임팩트였는데 good impact이 뭐에 들어왔어. 그게 내가 이천이십사 년도에 그 각광받는 종목 자동차주를 이야기하면서 이게 수출 때문에 아마 그랬을 거야. 정확히는 몰라. <laughs> 턴을 알고 싶지 않으니까. 이까지 됩니까? 그리고 언젠가는 이십만 원을 가겠는데 지금 그 이십만 원을 가는 것 때문에 이어서 팔지 안 팔지가 결론이 나면 안 돼. 이 지점에서 이십만 원으로 가냐 안 가냐에 대한 판단들이 중요한 거라. 그래서 십구만 이천 원이라는 가격은 미리 알아야 되고, 이거는 배워야 되는 지점이고, 턴의 멤버십 분들 같은 경우는 이거를 내가 이야기해 주잖아. <laughs> 또 뭐 삼성전자 칠만 삼천 원 이런 것들도 이야기해 주잖아.
이거를 잘 못 알아듣는 분 중에요. 앞전에 우리 강냉이님이 저를 배리어를 쳐줬는데 그때 댓글에 뭐라고 올라왔나 하면 딴 분이 칠만 삼천 원을 내가 한 달 전부터 이야기하지 않았냐고 이야기하니까 당신이 신이냐, 칠만 삼천 원 왜 아냐. 왜 그렇게 하면 그분이 이래 들었는 거라. 칠만 삼천 원까지를 온다고 들었는 거라. 이걸 뚫는다 또는 이 가격까지는 상승할 거야 라고 이야기를 들었는데 지금 턴이 말하는 칠만 삼천 원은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야. 이 가격이 되면은 판단을 요구하는 가격이구나 하는 걸 알아. 그거를 다 이해를 하고 있는 거지. 이까지 됩니까? 그러니까 칠만 삼천 원을 뚫든지 안 뚫든지 그거는 그때 가봐야 하는 문제지만, 어? 단지 칠만 삼천 원에서는 어떤 판단의 기로가 되는 가격이구나 걸 아는 거라. 이거를 만약에 강하게 뚫고 칠만 오천 원에 육박한다 하면 여기 위에 안착을 한다면 지금도 유효해. 칠만 오천 원에 대한 공략이 나 일어나리를 보거든. 지금 삼성전자 현재 지점에서 얼마고? 십이월 십구일 열한 시 삼십삼 분에 삼성전자 얼마 하노? 예, 칠만 삼천백 원 하잖아. <laughs> 여전하잖아. 내가 한 달 전부터 이야기했던 가격이 그게 받친다는 표현이야. 물론 칠만 삼천 원은 뚫었지. 그래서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사용을 했냐면 요번에 칠만 사천 얼마까지 갔었어, 삼성전자가. 그랬잖아. 그때 이어서 이제 고민을 하는 거야, 턴이. 과연 칠만 삼천 원에는 이 가격을 뚫고 여기에 명확히 안착하는 그림인가 아닌가에 대한 고민들을 하는 거야. 근데 보니까 그날의 힘빨이나 뭐 다른 요소들, 그건 나, 이건 기법으로 배워야 돼. 어, 그거를 보니까 뚫을 거 그치가 않은 거야. 그러면 다시 어디로 오는지 아나? 칠만 삼천 원으로 올 가능성이 높은 게 온다가 아니고. 그래서 삼성전자 칠만 사천 원에서 팔았다는 동영상이 그거 나와. 어, 나와 있다니까. 그런 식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 거야. 이까지 됩니까? <laughs> 그래서 삼성전자 칠만 삼천 원, 현대차 십구만 이천 원, 그리고 lg전자 구만 칠천 원이라는 가격을, 이 가격은 깰 수 있냐고, 깰 수 있다 말이다. 그런 말 하는 거 아닌가 알겠지? 알고 있는 거야. 근데 이거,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 위한, 그러니까 가격에 대한 어떤 정의를 내리기 위한 방법은 무수하게 많은데 그 중에서 제일 좋은 방법을 하나 여러분들한테 가르쳐 줄 테니까 잘 들어봐. 어떻게 하면 이 가격에 대한 정의들을 내릴 수가 있는가. 이 가격이 되면은 아, 여기서부터는 아, 좀 받칠 거야. 이런 걸 알 수 있는 첫 번째 좋은 방법이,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는 방법이, 터니가 기법 못 배우잖아. 일지를 쓰는 거야. 그럼 예를 하나 들어볼게. 터는 일지를 안 써. 이거 다 외우거든. 터는 머리 좋다. 그래 다 외우고 있는데 예를 하나 들어볼게. 이제 여러분들 일지를 쓰라고. 코스피 이천구백일 때 일지를 쭉 쓰면은 그 작년인가 재작년 언제 이게 가격이 있었잖아. 그리고 그때 사회적 분위기도 막 써봐. 그렇게 하면은 이때 그 이 이천구백이 어떤 성격을 갖고 있었냐면 삼천삼백에서 많이 조정됐기 때문에 여 밑에 이천육백, 칠백 정도의 저가까지는 안 갈 거야 라는 지점들 때문에 이때 막 올라갈 때 부러웠잖아. 그 사람들이 이때 있잖아, 움직였는가, 이때 찌르고 들어왔는가. 근데 이게 주식이 빠지니까 어디에 놓하면 여보다 많이 저가잖아. 그럼 막 찔렀던 가격이 이천육백, 오백까지의 가격이야. 그럼 오백에서 올인이 많이 했어 사람들이. 바로 가격이 다 나오잖아. 이천구백에서 이천오백까지는 무수하게 물려있는 구간이야 여기가. 그래서 밑 이까지 되잖아. 그래서 이천구백, 그러면 이, 그런 일지를 써놓으면은 다음에 이, 이제 뭐 원래 이천구백 원 안 가겠지. <laughs> 이제 며칠 안 남았잖아. 내년에 이천구백에 갔을 때 이천구백이 어떤 성격을 가지는 가격인지를 이해를 하게 되면 단순하게 주식은 자 금리 인하를 하니까 이천구백 이상으로 막 갈 거야, 그런 개소리는 안 하게 될 거야. 이천구백이 됐을 때 이천구백이 칠만 삼천 원하고 터는 칠만, 칠만 삼천 원에 대한 가격적 정의를 갖고 있는 거야. 물론 기법을 통해서 고점 신호나 저점 신호들은 다양하게 종합적으로 분석하지만 나는 칠만 삼천 원에 대한 가격적 정의와 육만 원에 대한 가격적 정의와 칠만 팔천 원에 대한 가격적 정의를 다 가지고 있어. 알아듣겠나 여러분들? 그래서 그 좋은, 제일 좋은 방법들이 뭐고 하면 일지를 쓰시라. 일지를 쓰면은 코스피 이천구백에 대한 여러분들의 그 정의를, 정의는 지금 하는 게 아니야. 옛날부터 데이터를 갖고 정의를 하는 거거든. 그런 거 아이가 주식이. 그래서 이천구백은 어떤 가격이나 카노? <laughs> 삼천삼백에서 그 뭐고 내려오면서 이때 막 이, 이전에 천삼백오십에서 이까지 막 올라가요. 사람들이 부러워 죽었는 게라. 아, 나도 주식할 걸. 주식 안 하던 사람들도 고민 많았을 거야. 그 하다가 조정이 딱 받으니까 그게 이천구백이었거든. 삼천으로 다시 올라온다는 지점들 때문에 이천구백에서부터 개인들이 사기 시작했는 거야. 이 차로 들어오기 시작했단 말이다. 그런데 이때 금리 인상에 인상을 한다 하고 있었거든, 파월이. <laughs> 이때 들어온 개인들은 일부 안전주의자들인데, 안전주의자들은 삼천삼백부터 물리거나 이천구백부터 물리거나 어, 그거 뭐 물리는 건 똑같은 거 아이가. 그때 들어왔던 분들이 되게 많은 게 이천구백이야. 이까지 알아듣겠습니까? 그래서 이, 이때 이천구백이 됐을 때 만약 그분들이 원전 해, 이제 손해가 회복이 되는 가격이거든. 그럼 그분들이 만약에 판다고 마음을 먹게 되면 이 이천구백은 죽어도 못 들어. 그러니까 뚫기 굉장히 어려워지고, 이때 사회적 분위기가 아 주식은 삼천으로 간다는 사회적 분위기가 우세하게 되면 이건 쉽게 올라갈 수도 있겠지. 왜 그렇게 오래 고생했으니까 가지고 있을까 이가. 그거를 그때 가가 봐야 되는 건데, 그렇지만 이천구백이 그런 가격대구나 하는 것들은 이해를 해야 돼. 알아듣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일지를 쓰는 게 좋다 하는 거라. 그래야 가격에 대한 정의를 잘 할 수 있어. 일지 써라 여러분들. 턴은 일지를 안 써. 대충 나는 그냥 대충 알아. <laughs> 워낙 주식 매매를 많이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일지를 써서 그 종목들도 일지를 다 쓰는 게 좋아. 가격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 구만 구천 원, 구만 팔천 원일 때 뭐 겠노? 이십만 원 간다 했어. 십오만 원. 그런 가격대야. 그래 뭐 막 질러 들어왔지. <laughs> 또 어떤지 아나? 어, 칠만 팔천 원 이럴 때 또 많이 물렸어 사람들이. 왜 그런지 알아? 이거보다 많이 빠졌잖아. 그래 이때 선수들이 꽤 들어왔었어. 가격에 대한 정의들을 다 갖고 있어 내가. Definition들을 난 다 외우지. 여러분들은 못 외우면 쓰라는 거지. 그래서 이차전지도 그럴까 아이가. 이차전지가 뭐 에코프로비엠이나 이런 것들이 오십팔만 원 이래 갔을 때 뭐라 했노? 이백만 원 간다 하는 가격이었거든 거기가. 또 에코프로비엠이 이십이만 원 갔을 때 죽을라 해서 전부 다 사람들이 그런가 아이가. 이런 것들을 다 외우고 있어야 돼. 그래서 자신 없는다는 사람들은 써라 하는 거라. 그러면 턴만큼 칠만 삼천 원이나 십구만 이천 원이나 또는 어디 갔노? 어, 구만 칠천 원을 턴은 그런 거 한 개만으로 하는 건 아니거든. 그래서 그만큼 정확하게 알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일지를 좀 디테일하고 계속 반복적으로 쓰는 사람들은 아, price definition, 이건 턴의 기법 중에 하나야. 가격에 대한 정의들을 일일이 다 하게 될 거라는 거는 내 방송에서 몇 차례 했었어. <laughs> 어, 지금 이까지 알아듣겠나? <laughs> 지금 이천오백오십육 원 턴이 보기에는 십 년 저항선에 받치는 거야. 그 가격을 알잖아 봐라. <laughs> 내 머릿속에 그래프가 있는 거야. 십 년 동안에 있었던 저항선, 박스권 저항선 상단부에 받쳐 있는 거라. 그게 이천육백이거든. <laughs> 어, 이와 같이 머리에서 계속 떠야 되는데 자신 없는 사람은 일지를 쓰시라. 일지를 쓰시면 가격에 대한 definition을 잘하게 되고, 그러면은 그 가격을 바라보는 시야는 달라지게 돼서 그냥 간다 하더라 이렇게 따라가지지가 않아. 이해 다 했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요, 친한 분들은 이천이십사 년부터 그 뭐고 일지를 쓰시라. 일지를 쓰셔갖고 price definition, 가격에 대한 정의를 하나하나 하시는 게 좋아. 그 가격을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했는지를 너무나 쉽게 잊어버리는데 그래 하면 안 되고, <laughs> 어, 너무나 쉽게 잊어버린다고 그래 하지 말라고. 그러면 이자 부는 놈하고 안 이자 부는 놈 누가 돈 버는 하면 안 잊어버리는 사람이 돈을 버는 게, 이자 부는 사람은 돈 못 벌어. 그래서 우리 터니 구독자들은 잊지 말았으면 좋겠어. 그 증거가 뭐라카노? 삼성전자 칠만 삼천 원에 한 달 반 전인가 언제 이야기했잖아. 지금도 칠만 삼천백 원인가 이래. 아까 칠만 이천팔백 원이었고. 현대차 십구만 이천 원 했잖아. 물론 이십만 원 갈 수 있다니까. 그렇지면서 받쳤잖아.
LG전자 구만 칠천 원에 대해서는 내가 십만 이천 원일 때 이야기를 했었어. 알겠나? <laughs> 어, 목표 단가도 어쩌면 일지를 열심히 쓰시다 보면은 목표 단가를 만들어내는 기술도 생길 가능성이 아주 높아. 그래서 마지막 정리라면 이거다. 까묻는 사람보다는 안 까묻는 사람이 돈 벌 가능성이 아주 높기니까 모두들 일지를 쓰시라. 특히 일지에서 그 가격대에서 나온 뉴스들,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했는가는 중요한 거야. 그 가격대에서 되면 사람들은 무슨 생각을 할까를 잘 생각을 하려면 일지를 쓰시라. 그러면 다시 뒤져보면 될까 아이가. 삼 년 전에 일지를 뒤져보면 그 가격대에 대한 정의가 있어. 그럼 그 가격대에 오면은 맨 그 정의가 발휘가 되는 거야. 알아듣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이천이십사 년에는 일지를 열심히 써서 가격대에 대한 정의를 잘 하셔갖고 어, 남보다 가격대에 대한 definition, price definition을 명확히 하시면 돈 벌 가능성이 아주 높아진다. 턴만큼 어떤 기술적인 분석들을 통해서 다양한 기법 속에서 가격적 정의를 하는 것은 못 하시더라도 좋은 방법이 일지를 쓰는 거라는 걸 잊지 말고, 일지를 쓰시면 price definition이 잘 되고, 옛날 기억을 많이 하는 사람일수록 주식으로는 돈 벌 가능성이 아주 높다 하는 걸 까먹지 마십시오. <laughs> 이천이십사 년도 기억이 안 되시, 기억력이 좋으신 분들은 외우시고 가격에 대해서 지금 이천오백육십육에서 현재는 어떤 뭐, 뭐 데리고 바꿔 치고 있잖아. 그리고 여기서 금리 인하를 한다 하고 있잖아. 이게 이 가격에 대한 정의야. 내년 이맘때도 이 가격에 대한 정의는 이거 이대로야. 이 가격이 올 수 있다니까. 올라갔다 올 수도 있고 내려갔다 올 수도 있어도 이 가격에 대한 정의는 계속 있는 거야. 알아듣겠습니까? 그런 정의들을 잘 하시라는 거지. 그래서 그거를 하기 좋은 방법의 첫 번째 방식이 무조건 된다는 아니고 일지를 쓰시라 이 말이라. 가격에 대해서 하나하나 써봐. 현재 가격에 이천오백육십육에 대한 정의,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구일에 대한 정의는 나는 지금 외우면 내년 이맘때도 알아. <laughs> 여러분들이 알 수 있으면 안 써도 되는데 모르면은 일지에 써놔라고. 그리고 내년 이맘때 봐라 이 말이다. 그러면 돈 벌 확률이 억수로 올라간다. 자, 끝낼게요. 기억 모아는, 기억 모아는 모자라는 것들보다는, 또는 일지 안 쓰는 모자라는 것들보다는 턴의 구독자들은 일지도 쓰시고 기억도 하려고 노력을 하셔갖고 똑똑한 부분들이, 분들이 되신다면은 주식으로 돈 벌 확률이 억수로 올라갈 겁니다. 그리고 일지를 쓰셔갖고 그 뭡니까, 가격에 대한 price definition들을 잘 하셔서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돈 많이 벌기를 기원드립니다. 오늘 이천오백육십육에 대해서도 일지 하나 써봐라. 그리고 내년에 한번 봐라. 후내년에도 한번 보고. <laughs> 예, 모두들 평안하고 하여튼 돈 좀 많이 벌었으면 좋겠어요. 이천이십사 년도는 일지서가 돈 벌어야 끝.